오늘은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치유와 용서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첫 번째 요점인 현재적인 용서가 있다라는 내용에 이어지는 부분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용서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은혜의 교리들이 모두 죽은 문자로 되어버릴 것이며 또한 그 영광스러운 약속들이 모두 알맹이 없는 껍질에 불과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용서가 없이 어찌 구원이 성립될 수 있을까요? 용서받지 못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죄가 지워질 수 없다면 영광의 복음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지만 정죄 아래 있고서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겠습니까? 만일 아버지께서 여전히 나의 재판장이시고 정의의 칼로 나를 지배하시는 분이라면 내가 어떻게 스스로를 사랑받는 자녀라고 간주하겠습니까? 양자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로 하여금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게 하실 수 있으려면 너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라는 선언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죄가 용서되지 않은 동안에는 양자됨이나 칭의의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이미 말했듯이 만약 우리가 죄로 인해 가망 없이 정죄된 상태라면 성화를 추구할 어떤 동력도 없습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없이 하시지 않는다면 그분이라도 어찌 우리에게 선물일 수 있겠습니까? 만약 가장 우선적으로 모든 불의로부터 씻음이 없다면 제게는 복음의 모든 축복들이 그 매력을 잃어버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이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이 위대한 은혜에 대해 생각을 집중해 보도록 합시다. 본문에서 그것은 명백히 약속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자, 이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와 비슷한 말씀이 자주 선언됩니다. 저는 죄 용서가 분명하게 약속된 성경의 많은 구절을 인용함으로써 시간을 소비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언약 속에 이런 선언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자, 믿는 자는 모세의 율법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용서는 약속된 복입니다. 사면은 하나님의 권한이며 그분은 그 권한을 행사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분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그분은 용서하셨고 용서하시며 용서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의 언약 위에 굳게 서십시오. 자, 만약 우리가 거저 주시는 이 용서의 은혜를 얻고자 한다면 그것은 기도의 응답으로 주어질 것입니다. 자, 이 절을 읽어보십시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자, 이것은 짧지만 충분한 말씀입니다. 그 부르짖음에 온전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라는 이 간구에 대한 적절한 응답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은혜를 베풀려고 기다리시는 그분의 용서를 바란다면 그것을 구하십시오. 그것은 그것을 얻으려고 빈 손을 내미는 자에 의해 값없이 돈 없이 획득될 것입니다. 그것은 전체가 은혜입니다. 만일 당신이 그것을 갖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겸손한 부르짖음에 대한 응답으로 그것을 기꺼이 주실 것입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할 것이라. 자, 무릎으로 나아가서 주님이 당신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푸시는지를 보십시오. 자, 또한 용서는 하나님을 높이는 것과 연결되어 주어집니다. 오 절을 읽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분이 위대하신 하나님이요 구원자이심을 우리가 인정하고서야 비로소 그분이 용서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는 그분이 지극히 정의로우신 분임을 보아야 하고 참회함으로써 엎드려야 하며 그분의 정의를 존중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를 정당하게 용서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을 죽도록 내주신 그분의 크신 사랑을 생각해야 합니다. 불의와 죄악을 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크신 긍휼과 우리의 죄가 고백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용서를 얻지 못합니다. 친구요, 당신은 작은 하나님에게서 큰 죄를 용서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크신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당신이 필요로 하는 큰 은혜를 결코 얻지 못합니다. 당신은 그분에 대해 이와 같이 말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허물을 사유하시나이다. 자, 하나님께 대한 천한 생각은 용서에 대한 의심을 낳으며 의심은 우리를 죄의 속박 아래에 머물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대한 높은 생각은 영혼 안에 소망을 낳으며 소망은 확신으로 이끌어주고 확신은 용서의 확신으로 이끌어줍니다. 자, 또한 하나님은 사람이 겸손할 때에 용서를 허락하십니다. 자, 칠 절을 보십시오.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부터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리라. 자, 부르짖고 슬피 우는 것은 용서를 위한 좋은 준비입니다. 자기 비하의 진토가 소망을 갖기에 적합한 장소입니다. 예레미야는 환난 당하는 자에 대해 말합니다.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여러분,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결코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며 멀리서도 그들에 대해 충분히 아십니다. 그분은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시며 그들이 그분의 율법을 어긴 것으로 슬퍼함으로써 그 법을 존중하는 소리를 듣고 기뻐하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말할 때 비록 당신의 눈은 감히 하늘을 쳐다볼 수 없어도 하늘의 눈이 그대를 내려다볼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집에서는 정죄받아 마땅한 자라고 자백하였지만 당신은 의롭다 하심을 받고 당신의 집으로 내려갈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또한 마음을 살필 때에 이 용서를 주십니다. 십사 절을 읽어보십시오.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원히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피고 죄로 인해 두려워하기 시작할 때, 그리고 모든 위선으로부터 돌이킬 때, 그때 주께서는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의를 없애시기에 앞서 우리가 모든 위선을 걷어내야 하며 하나님을 진실하게 대해야 합니다. 진실함은 은혜의 불가결의 요소입니다. 주께서 위선자들에게 삼키는 불이 아니시라면 달리 무엇이겠습니까? 자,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통치자요 주시라고 인정될 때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라. 자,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다스리시기를 원합니까? 만약 그러하다면 그분이 당신을 용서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계속해서 반역하기를 원한다면 그분의 진노가 당신 위에 머물 것입니다. 당신이 그분에게 동맹의 입맞춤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당신이 그분에게서 사랑의 입맞춤을 바랄 수 있겠습니까? 시편 이 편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시리라. 자, 그분의 통치를 받아들이십시오. 그리하면 그분이 당신의 기도를 용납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율법을 사랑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그 저주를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즐거이 순종하십시오. 그리하면 그분이 기꺼이 용서하실 것입니다. 자, 또한 그분은 우리가 그분을 신뢰할 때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이십이 절의 마지막 문장을 읽어보십시오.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자, 믿음은 오직 주에게서 나오는 구원을 바라보며 그럴 때 구원이 찾아옵니다. 이 아침에 이곳에 참석한 가련한 영혼들이 이렇게 부르짖기를 제가 얼마나 바라는지요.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나는 그분을 나의 왕이요 율법을 세우신 이요 재판장으로 여길 것입니다. 나는 그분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고 믿겠습니다.
자, 개인적인 믿음의 접촉이 영혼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바라는 평화를 얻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온다면, 그리고 그분이 당신을 구원하실 수 있음을 믿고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그분을 신뢰한다면 이 약속이 진실임은 당신의 경험으로 입증될 것입니다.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형제들이여, 실로 큰 약속이 아닙니까? 한 주간 내내 그것을 상세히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 그것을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여러분이 조용히 음미하도록 맡기겠습니다. 선지자는 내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 내리라 라고 말하면서 두려움을 과거에 지나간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렇다면 은혜야말로, 영원토록 여러분의 소유가 된 영원한 세계야말로 여러분이 얼마나 더 묵상하고 음미할 만한 가치가 있겠습니까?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